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함안 우강마을 뒤쪽 낙동강 본류 집벽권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 지금 저희가 물을 찾아서 오다 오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하, 어렵습니다. 이제 시간도 지금 시간이 거의 네 시 다 돼가거든요. 오후 시간도 많이 없고, 저희가 이제 여기 앞에 어, 덕남수로, 그러니까 광려천 쪽에 가봤는데 지금 다 얼어 있어요. 얼어 있어 가지고 지금 본료 쪽으로 저희가 왔거든요. 왔는데, 예, 암자가 하나 있어요. 여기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가 이제 본류권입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 집벽권에 가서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 자, 저희 오늘 저희 멤버들하고 같이 바람 쐬러 왔는데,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계단이 이렇게 독특하죠? 네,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 집벽권 포인트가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암자가 되나니까 이렇게, 예, 불상도 있고, 자, 이렇게 다 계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내려갈 수 있게. 자, 여기서 오늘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지?
아, 장난 아닌데요.
장난 아닌 포인트에 고기는 잘 안 나온다는 거. 한 마리가 놓을지.
저, 저 밑에 고드름 엉거물. 고드름, 고드름 장난 아니죠?
이야, 멋진데?
고기야? 왜? 등치 잡혔어? 누치? <laughs> 치기도 못하다.
아,
자, 누치가 나왔습니다.
그랬대. 아,
자, 그래도 고기죠?
생명체는 있네. 아, 그랬다 이거. 맛있어.
자, 아, 누치 씨알 좋아요.
맛있어. 맛있어. 아,
자, 야, 겨울인데 누치면 어떻습니까? 손맛만 보면 되지.
아, 맞. 아, 이거 봐라.
너무 춥네. 아, 축하합니다.
메탈 바이브다.
<laughs> 아, 어, 바람, 씨. 맞바람이네, 여기는 또. 네. 네? 감기 걸렸어. 네. 어, 그만해야지. 어, 추워라, 씨. 루어도 얼 것 같고.